L이나 C가 나왔는데 그냥 쓰는 경우가 회로에 있다 없다? 없다. 뭐로 바꿔라? 임피던스. 얘는 뭐로 바꿔? J 오메가 L. 입에서 바로 나와야지 무슨 생각하는 척해. C 나왔어. J 오메가 C 분의 1이지 분의 1. 우리 이제 뭐로 바꾼 거야? 임피던스. 그래서 병렬 파트에 뭐 걸렸어? J 오메가 C. 그러면 다음 시험 또 와야 돼. 계속 네 발목을 잡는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계속 가지고 상관없어요. 나는 그냥 막 나오는 대로 질를 거예요. 확 질러버릴 거예요. 내가 이제 확 그냥 발로 질러버릴까. 정신 차리라고 세 번째야. 10번 해도 안 돼요 사실. 내가 더 화를 내고 막 더 때려 죽일 듯이 해도 안 돼요. 그러니까 가슴에 새겨놔. 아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. 이거 그냥 너 속으라고 넣어놓은 거야. 뭐야? J 오메가 C 하고 끝냈어야지. 얘가 어드미턴스지. 그지? 네. 얘는 임피던스였고 그래서 얘가 아니고 얘가 답이란 말이야. 근데 왜 이걸 1번에 놓겠어? 다 이걸 찍을 테니까. 출제자도 아는 거예요. 출제자도. 그러니까 우리는 출제자 놈이 우리를 어떻게 갖고 놀지를 우리는 그걸 미리 파악하는 게 좋다. 난 그걸 다 전달해주고 있어. 네가 내 얘기를 안 들어서 그렇지. 우리가 출제자 위에 이렇게 올라가 버리게 되면 우리는 자격증 못 따. 멀미 나서 못 따. 이거 다 빠져들거든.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? 출제자를 갖고 놀면 돼. 야, 요 새끼 이거 뻔해, 이거. 야, C니까 어드미턴스인데, 야, 이 새끼 사기치려고. 어디서 이 새끼 말이야. 이거 그냥. 예, 답은 2번. 이렇게 돼야 된다. 그 얘기야. 난 그걸 다 전달해주고 있어. 수학적인 전개, 전기적인 학문적인 접근이 아니었고 출제자들은 이렇게 함정 파니까 너 개념 요거 꼭 잡아서 요런 거 조심하라고 계속 얘기해주는데 그건 다 똥꼬녕으로 빼고 그럼 나는 생각이 안 나요. 깜빡했어요. 떨어지고 나서 분명히 그럴 거라고. 정신 차리자. 네, 소용이 없다니까. 네, 소용이 없어요. 그래도 이겨내자 우리는.